안녕하세요, 콜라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시즌 투 화수목 영상은 짧고 내용은 없습니다. 자, 특이사항, 특이사항이 보이면 좀 길게 하고요. 아니면 그냥 짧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이 점 사사, 지엔씨 마이너스 일 점 오일. 에코 좀 많이 내렸네. 에코 지금 만 원이네. 어이구야, 만 원 깨지면 조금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릴 텐데. 이 점 팔공 유니켐 어제 육 퍼센트나 올렸는데. 다음 하이로닉 안녕? 하이 마이너스 사 점 육육. <clears throat> 아, 잠깐 영상 좀 멈추고. 아, 목이 계속 뭐 걸려있는 것 같아서요. 영상 잠깐만 멈출게요. 정지 어디 있어? 정지. 네, 아, 잠깐만요. 하, 계속 목에 뭐가 걸리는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자, 어, 폭탄 맞았네요. <laughs> 자, 이런 날에도 영상은 찍습니다. 왜? 약속한 거잖아요. 좋은, 좋은 날만 영상 찍나? 아니죠. 좋은 날은, 좋은 날은 신나게 영상 찍고, 이런 날은 진지하게 찍고. 아, 빨리 진지해져라. 에코! 에코가 뉴스 하나 나왔는데 십구억짜리 처리시설 공급했다고, 계약했다고, 설치공사. 그런데 여기 도찌 만들어놨네요. 무슨 일이야? 뭐 얼마나 올랐다고, 씨. 아, 이평선으로는 뭐 아직 그렇게 크게, 네. 얘도 글씨를 크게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보이게. 근데 이 글씨가 진짜 핸드폰으로 볼 수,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제가 확인을 한 다음에, 어, 이, 이 크기, 이 글씨 크기도 안 보여? 그러면 제가 수정하는 걸로. 자, 매수가 만 원 아래라고 했는데요. 왔네요, 만 원.
<laughs> 나 이거 에코바이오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맞, 맞는 거 아니야? <laughs> 만 원이 왔어요. 올 것 같다고 했잖아요. 만 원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오일선이 지금 제가 했잖아요. 이십일선이나 육십일선을 반등하고 올라가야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갈 것 같다니까요. 많이. 그래서 한 번 정도는 빠른 시일 안에 이십일, 육십일 터치할 것 같은데 방송 며칠 했다고. <laughs> 도찌 만들었는데 하락상의 도찌라서 내일도 하락할 가능성이 큰데요. 워낙 지수가 지금 내려와가지고 프로그램 반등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얘를 어떻게 읽어야 되냐? 제 맘대로 <laughs> 읽겠습니다. 아, 저는 내일 조금 더 내려갈 것 같아요. 네. 내려가서 공포감 한 번 더 만들 것 같아요. 어차피 저점 여기서 한 이 정도 만들 것 같고요. 이러 그러면 얘가 이십일선을 반등을 하냐 육십일선을 반등하냐인데 솔직하게는 이십일선 반등하는 게 깔끔해요. 깔끔은 한데 잠깐만 대기. 아니 이십일선이 그렇게 센 애가 아니에요. 거의 십오, 이십일선은 거의 프리패스예요. 이게 한번 뚫렸죠. 두 번 그냥 저항 없이. 여기 육십일선에서 한번 막혔죠. 얘 또 이십일 프리패스 했죠. 여기 저항하는 것 같더니만 그냥 비비고 내려갔죠. <laughs> 여기 육십일선에서 또 한 번 저항해서 올렸는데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이 한번 저항해줘서 그냥 밑으로 내려버렸어요. 근데 살아있는 백이십일선. 가장 최근에 봤을 때 저항이 한번 나왔고요. 백이십일선이요. 육십일선 뚫었는데 제가 봤을 땐 이십일선보다는 육십일선에 반등 맞고 올라가면 골드크로스다 해서 또 백이십일선 쉽게 또 뚫으면서 한번 가지 않을까. 내일 보면 알겠죠. <laughs> 일단 만 원대는 왔는데요. 지금은 저는 안 살 거예요. 만 원 아래라고 했잖아요. 네. 아, 이거 에코바이오 갖고 계신 분들 죄송합니다. 저는 지금 이 방송을 현재 얘는 어, 매수 타이밍 잡는 거거든요.
제가 매수 타임을 잡는 방송도 하면 하지만 얘가 이렇게 저번, 저번 방송에도 아마 저는 무의식적으로 이런 말 했을 거예요. 얘 맞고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 축하해 줍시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네. 기억, 기억하실 거예요. 아마 보신 분들은요. 올라가도 돼요. 저희 안 사도 돼요. 그런데 느낌 같은 것만 얘기하는 거고요. 어, 저주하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일단은 올 것 같아서 그냥 써본 거고요. 그게 온 것뿐이고요. 네, 장이 안 좋아서 왔죠. 설마. 어. 조금 더 보고 점점 하루하루 더 분석하겠습니다. 네, 에코바이오는 여기까지 합시다. 자, 우리 지엔입니다. 지엔씨 그린 앤 클린의 약자죠. 지엔씨. 뭐라고 쓰네? 이것도 또 글씨 보일 수 있게 또 글씨 크기 조절해 드리고. 아우, 방송은 이렇게 혼자 하는 게 아니야. 친절하게 해야 돼. 매수가를 육천 원 초반이나 아래로 잡으라고 했고요. 목표는 칠천오백 원이고요. 일월 이십칠일이면 어제네요. 오일선이 육십일선이나 백이십일선 반등해서 높은 상승률 보일 가능성. 최근 기관 매수 이십일선은 무시하고 이십일선 무시하래요. 제가요. <laughs> 육천이백 원에서 타 매수 타임 올 것 같음. 제가 왜 저런 말을 했나요? 이십일선이 잘 잡아주지 않았죠? 네. 지켜봅시다. 네. 정말 이대로 육천이백 원쯤에 매수 타이밍이 올지. 여기서 말하는 매수 타이밍은요. 야, 조심하세요. 항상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육천이백 원이야. 이렇게 차트 이렇게 꼬리라도 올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조건 이렇게 어? 몸통으로 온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케이. 아니야, 조금 더 봐. 모르겠다. 느낌이 그렇습니다. 느낌이. 어. 유니켐. 참, 그렇게 오늘 어제 싸 질렀더니만 그래도 오늘 거래량 없이 빠졌네요. 어떻게 될까요? 얘 뭐라고 적어놨니? 이것도 크게 핸드폰 보신 분들 볼 수 있게.
목표가 천사백 원, 목표는 천칠백 원, 매수 천사백 원, 욕심은 천구백 원까지 부려도 되고. 예, 아, 거래량 터져가지고요. 모르겠어요, 이제는요. 에이, 솔직히 이런 거는 씨, 지금 이 그림이면요, 조금 더 올라갔다가 좀 천칠백 원까지 갔다가 저항을 천육백 원 이렇게 잡고 가야 되거든요. 아니, 그게 정상 아니에요? 이게 나쁜 새끼야. 이거 운전자 누구야 진짜. 아니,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여기 천사백 원에서, 네? 여기서 시작해서 천오백 원 이상 갔다가 천오백 원에서 어떻게 반등도 했고, 그러면 천칠백 원까지는 가줘야지. 여기 이백 원 올렸으니까 천칠백 원 가서 백 원 내리고 다시 올라. 야, 이런 그림 그리면요 여러분 얼마나 편하게 딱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겠어요. 지금은 쉽게 뭐라고 얘기 못해요. 이제는 천사백 원이 올까? 지워. 안 와. 올 수가 없지. 어, 어떻게 와? 거래량 터졌네. 여러분 거래량 터졌으면 어떻게 와요? 못 와요. 하, 일월 이십구일 차트 더 보고 차트 더 리, 리딩, 리딩 영어로 쓰려다가 리딩하고 매수 타점 봅시다. 아, 예, 분봉 잠깐만 볼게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잠깐만요. 야, 뭐 이런 주봉이 다 있냐. 야, 이거 올라갈 주봉인데 이러면.
어, 여기 뭐라고 썼지? 이것도 글씨 크기 크게 해드리고, 일월 이십육일 날 화요일 날 제가 쓴 거네요. 오일선이 이십일 많은 저항을 받았었으며, 그렇죠. 이십일선이 저항 많이 받았었어요. 오일선이 이십일한테. 그로 인해, 아, 인해 글씨 저게 뭐야? 저 이따 고칠게요. 위에서 아래로도 저항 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라는 얘기는 지금 여기서 밑에서 이렇게 받았잖아요. 반대로 위에서 이렇게 받을 가능성. 아, 줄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고, 만약 이십일선 반등 받고 올라간다면 육십일선 뚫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씨, 미쳤나 봐요. 원래는 이게 이렇게 받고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그 그림이 왜 안 나왔어요? 거래량. 거래량. 이렇게 잔잔하, 잔잔하게 갔었는데, 야, 이거 또 한 번 이렇게 터져줬잖아요. 뭐 대량 거래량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저거 무시 못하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올라간 건데 아직은 가능성이 있어요. <laughs> 다음 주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 아, 뭐 하자는 거야. 근데 솔직하게요. 이거, 이거 뚫어버리죠? 천칠백 원까지는 가는 거죠? 와, 근데 육십일선을 저렇게 한 번에 뚫을 수 있나? 잠깐만요. 육십일선이 약한 애였어? 이야, 모르겠다. 약한지 강한지. 뭐 확실하게 보여주는 게 없네. 막을 때도 있고 뚫릴 때도 있고. 지금 오일선이 이십일선 잡히는 거는 지금 몇 번씩 보여줘가지고 이십일 뚫은 건 좋은 상황이고요. 만약 저라면, 어, 만약 저라면, 아씨, 아씨, 지금은 매수 안 해요. 네, 지금은 얘는 날아갈 가능성이 있는데도 저는 안전한 매수 매도를 하기 때문에, 네, 얘는 그냥 우리 날아가면 응원합시다. 어, 얘는 뭐 다른 종목 더 보면 되니까. 아, 다음 주엔 또 그거 해야 되는구나. 이 주 뒤에 제가 또 기존 종목 네 개 더 추가한다고 했거든요. 하이로닉 마지막입니다. 하이로닉. 야, 화수목 영상 짧다고 그렇게 말해놓고 너 왜 이렇게 길게 하냐?
여러분 꼭 여러분 관심 있는 종목만 보세요. 시간 제가 너무 많이 끄네요 오늘. 이유도 없이 진짜. 매수가 오천 원 초반. <clears throat> 목표가 칠천 원. 하이로닉 일월 오일 매수 금지. 일월 이십오일 매수 금지. 차트 공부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걸로. 저항 받죠? 네, 저항 받아요. 오천 원 초반까지 지금 올 것 같죠? 잠깐만 기다려봐요. 뭐 하나 발견한 것 같아요. 아, 일단 막혔잖아. 와, 월봉 미쳤다, 씨. 와. 이게 뭐야, 하이로닉? 와, 거래량이랑 씨. 몇 번 친 거야? 한 번, 두 번 비슷하게, 세 번, 네 번 비슷하게, 네 번 쳤어. 이십 일. 아직 얘가 뚫는다 안 뚫는다 몰라요. 왜? 다음 주 이렇게 훅 내려가 버리면. 맞죠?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도 내려갔는데 다음 주 상황 보고 얘 이거 뚫는 시점에 좀 가지 않을까? 한 주봉으로 다시 한번 연구해 봐야 되는데, 아, 주봉상은 너무 한번 꺾였는데 흐름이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 골드크로스 같이 생겨서 같이 상승하는 분위기로 얘도 슬슬 잘하면 타이밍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외국인이 너무 많이 팔았는데 기간 없고. 아, 하이로닉 조금만 더 볼게요. 네, 조금만 더 보고 제가 제 감, 제 어떤 이야기를 여기다 한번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감, 감 좀 잡아보려고요. 오케이.
자, 다시 하이로닉이 일봉. 하이로닉 좀 지켜봐야 되겠고, 얘는 조금 더 봐야 되고, 지금 두 종목은 더 봐야 되고요. 지엔씨는 매수 타이밍 올 것 같네요. 육천이백 원쯤에. 얘도 매수 타임 올 것 같고요. 오케이, 정리됐습니다. 에코바이오 매수 타이밍 올 것 같고요. 유니켐도 유니 어, 지엔씨도 올 것 같고, 얘네는 더 리딩. 아이 씀, 아이 버릇없이 저기 씀 뭐야 씨. 씁니다 써. 씨. 자, 여러분 잘 계십시오. 아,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십시오.